슬리드 노트 영역에 글머리 목록을 추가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슬리드 동영상 노트를 열고 본문 영역에 마우스를 가져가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또는 키보드 탭키를 클릭합니다. 스타일 블록 메뉴가 나타납니다. 글머리 기호 목록을 선택합니다. 본문 입력 시 글머리 기호가 본문 내용 앞에 추가됩니다. 본문 영역에 마우스를 가져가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번호 매기기 목록을 선택합니다. 본문 입력 시 번호가 본문 내용 앞에 추가됩니다. 본문 영역에 마우스를 가져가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할 일 목록을 선택합니다. 본문 입력 시 체크박스가 본문 내용 앞에 추가됩니다. 체크박스를 클릭해 완료 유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해내셨습니다. Slid Expert 김동원 박사의 온라인 교재입니다. QR코드를 스캔하거나 여기를 클릭하세요.